바울은 앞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참과부를 존대할 것에 대해서 교훈했지요. 참과부는 늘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하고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며 또 선한 행실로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교훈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러한 참과부를 온 마음으로 존경할 뿐 아니라 또 경제적으로도 지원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선한 행실을 하며 또 성도들을 찾아다니며 위로하고 권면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함께 도와야 함을 강조했지요. 그러면서 사실은 더 초점을 맞춘 것은 무엇이었냐면 교회의 역할과 또 성도의 역할이라고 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외롭게 된 부모를 향해서 마음으로뿐만 아니라 또 물질로도 부모를 잘 섬기고 또한 부양할 가족이 없고 60세 이상이 되었으며 선한 행실을 가지고 있는 참과부들은 교회가 외면하지 말고 그들을 경제적으로 지원하면서 정말 교회를 위해 또 성도를 위해 남은 인생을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환경을 만들어줘야 한다는 것, 이것이 중요한 역할로서의 초점이었죠. 자, 오늘은 이제 바울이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장로들에 대해서 존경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인데, 사실 오늘 권면의 말씀은 우리가 좀 오해하지 않고 그 중심에 있는 의미를 좀 잘 헤아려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말씀을 나누면서 계속 설명을 드리겠지만 자칫 오해하면 목사를 잘 섬겨라 이렇게 곡해가 될 수 있어요. 이제 그런 초점이 아니니까 오늘 본문을 계속 해석해 가면서 아, 이게 어떤 의도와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주신 말씀이구나 이렇게 바르게 이해하면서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먼저 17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자, 바울은 장로의 직분을 가진 자에 대해서 배나 존경해야 된다 이렇게 교훈합니다. 사실 우리는 장로의 직분에 대해서 디모데전서 3장 1절부터 7절을 통해 정리를 했었습니다. 감독이라고도 표현이 됐지만 이러한 장로의 직분은 사실 어떤 사람이 감당해야 하느냐, 특별한 어떤 자격이 요구된다기보다 아주 기본적인 성도답게 살아가는 삶, 그 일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최선을 다해 성도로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마땅히 장로가 되어야 한다고 정리를 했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세워진 장로를 이제 배나 존경해야 된다라고 교훈하는데, 이러한 장로를 왜 존경해야 할까요? 물론 그 직분이 귀해서 존경해야 됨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것보다는 장로의 역할을 맡은 자가 그 직분을 바르게 수행한다는 것에는 어떤 의미가 함께 따라가냐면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다라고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장로로서의 역할은 마땅히 주님의 일을 대행해서 감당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그 역할을 존중하며 귀하게 여겨주는 거죠. 그래서 그 장로의 역할을 맡은 사람의 그 귀한 역할을 존중하면서 그 일을 감당해내는 그 장로의 인격과 태도까지도 존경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냥 장로의 직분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잘 다스리는 장로. 더 얘기하면 장로답게 올바르게 그 직분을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감당해내고 있는 장로들은 어떻게 하라? 배나 존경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바울은 그런 중심을 가지고 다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말했어요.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자, 여기 보니까 장로의 역할을 두 가지로 분류하고 있죠. 첫 번째는 어떤 장로예요? 잘 다스리는 장로예요. 두 번째는 또 어떤 장로예요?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장로입니다. 조금 이제 구분을 해보자면 잘 다스리는 장로란 어떤 장로를 말하느냐? 교회 공동체를 관리하고 감독하고 행정적인 일을 주로 맡아서 하는 장로를 잘 다스리는 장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교회 안에 어떤 그 장로님들을 말하는 거죠. 교회 장로회나 또는 운영위원회가 그 역할을 주로 감당하기도 합니다. 근데 두 번째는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장로죠. 이 부분은, 이 역할은 설교를 하거나 성경을 가르치는 목사에 준하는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이 두 가지 역할이 잘 구분되어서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와 또 잘 다스리는 장로가 구별되어 같이 있는 교회도 있었지만 교회의 크기나 규모나 어떤 상황상 이 두 가지 역할을 그냥 함께 감당하는 장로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사실은 마찬가지죠. 교회가 어느 정도 구성이 되고 조직이 됐을 때는 교회의 어떤 행정적인 일을 주로 감당하는 장로나 장로의 역할을 하는 성도들이 있을 것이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교회의 영적인 부분을 감당하는 목사도 있겠죠. 그러나 좀 작거나 아니면 막 개척을 했거나 교회 상황상 교회의 어떤 행정적인 일부터 설교와 말씀을 가르치는 어떤 영적인 리더의 역할까지 담임 목회자가 다 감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당시나 오늘이나 사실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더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좀 구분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겠지요. 자, 그러면 다시 첫 번째 교훈으로 좀 돌아가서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이렇게 이제 교훈을 시작을 하는데, 여기 존경하다, 이렇게 존경으로 번역된 헬라어가 티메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티메스라는 단어는요, 기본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존경 또는 보상 또는 사례 또는 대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근데 이 단어가 어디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됐냐면, 우리가 디모데전서 5장 3절에 참과부를 이야기할 때 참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여기 존대하라라고 번역된 헬라어도 이게 티마오인데요, 어원이 같아요. 티메라고 하는 동일한 어원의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과부를 존대하라 할 때도 이 존대에 어떤 의미가 있었어요? 인격적인 존중과 함께 그 60세 이상의 부양할 가족이 없는 과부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자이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지원을 하라, 이런 의미가 존대하라고 하는 표현 안에 두 가지가 다 담겨 있었어요. 인격적인 존중과 경제적 지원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존경하라라고 할 때 이 존경이라는 표현 안에는 동일하게 그의 역할에 대해서 정말 인격적으로 존경하라고 하는 의미와 함께 그의 삶에 필요한 경제적인 부분도 공급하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해하지 말고 잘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목사에게 월급을 많이 줘라, 지금 이 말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울이 어떤 의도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가, 이걸 잘 이해하면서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바울이 존경을 말할 때 그 앞에 좀 수식어를 붙였어요. 배나 존경하라. 자, 배나. 이 배나로 번역된 헬라어가 이제 디플레스인데 두 배라고 하는 의미예요. 그러면 두 배나 존경하라는 의미일까요? 본절에서는 단어적 의미는 두 배지만 본절에서는요, 두 배라는 어떤 수치적 의미가 아니고 풍성하게, 부족함이 없이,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다스리는 장로들을 진심으로 존경해주고 물질적으로도 궁색하지 않게 풍성하게 공급해 주어라, 이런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만 가면 아, 진짜 목사님을 사례를 많이 주라는 의미를 말하는가 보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지만 그런 의미는 아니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립니다. 이제 그 의미가 정확하게 이제 해석이 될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 자, 그러면서 또 이렇게 말해요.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그리할 것이니라.
그렇다면 이 말은 어떤 의미겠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는 장로, 목회자에게는 더 진심으로 존경하고 더 풍성하게 물질을 공급하라고 하는 의미가 돼요, 표면적으로는. 그러니까 또 자꾸 어떻게 보여져요? 아, 설교하는 목사에게 급여를 많이 줘라, 이런 의미처럼 보여질 수 있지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다스리는 장로나 말씀을 가르치는 장로에 대해서 존경하고 물질적인 부분도 풍성하게 공급하라고 말한 이유가 뭘까요? 이 목회자를 지금 계급적으로 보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당연히. 목회자를 잘 섬겨야 급여도 많이 줘야 교회가 복을 받는다, 이런 의미일까요? 당연히 그런 의미일 수가 없죠. 지금 바울이 강조하는 것은 이들이 교회를 다스리고 또는 또 말씀을 가르치는 그 일에 정말 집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라는 거예요. 환경을. 이들이 경제적인 부담으로 인해서 교회의 일과 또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 일에 소홀해진다면 이건 교회적으로도 손해며 성도들도 손해일 수밖에 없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 이해되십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바울은 지금 이 부분을 올바르게 좀 이해시키기 위해서 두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해요. 자, 18절 볼까요? 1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자, 두 가지 비유가 이 구절 안에 담겨 있죠. 이 구절을 헬라 성경으로 보면요, 문장 제일 앞에 가르라고 하는 연결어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왜 장로들을 배나 존경하라고 말했냐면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 이유가 바로 성경에서 말씀된 기록된 내용을 비유로 가지고 가서 설명하는데 그 첫 번째가 이거예요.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이렇게 인용을 해서 지금 비유로 설명하죠. 이 말씀은 신명기 25장 4절에 기록된 말씀을 가져온 거예요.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한 말이죠. 근데 바울은 이 모세의 말을요, 고린도 전서에서도 인용을 했었거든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고린도전서 9장으로 가봅니다. 고린도전서 9장 8절과 9절.
고린도전서 9장 8절과 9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8절과 9절. 자, 찾으셨으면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자, 이렇게 고린도전서에서도 바울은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당시에 곡식을 타작하는 이 모습을 보면요, 이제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평평하고 딱딱한 그 땅에 곡식단을 쫙 펼쳐놔요. 그리고 나서 그 곡식단을 어디에 펼쳐놨냐면 그 중앙에 나무 기둥을 박아놓은 그 둘레에 이제 곡식단을 펼쳐놓는데, 그러면 이제 소들이 그 곡식단 중앙에 있는 기둥을 중심으로 이렇게 돌아요. 돌면서 사실 맷돌을 돌리는, 거대한 맷돌을 돌리면서 이렇게 계속 쳇바퀴 돌듯이 도는데, 돌면서 그 바닥에 펼쳐놓은 곡식단을 밟으면서 이제 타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는 이 소의 입에 망을 보통 씌워요. 왜냐하면 여러 이렇게 농작물들을 훼손하지 않도록 그랬었는데 이걸 씌우지 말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그렇게 열심히 소가 일을 할 때 배불리 좀 먹으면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입에 망을 벗겨줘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이런 말을 하느냐면 이 말이, 이 교훈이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함이냐. 바울이 이렇게 말했었거든요. 이건 어떤 의미냐면 짐승들을 업신여기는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소들도 염려하시는데 하물며 사람일까 보냐. 사람의 삶을 하나님이 어찌 염려하지 않겠느냐. 근데 이게 고린도전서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는 거였냐면 하나님이 복음을 위하여 일하는 자들을 그냥 두시겠느냐. 그들이 굶주리도록, 그들이 힘겨운 상황에 그냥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겠느냐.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어지는 고린도전서 9장 10절과 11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로 과하다 하겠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 밭을 가는 자들은 당연히 추수 때 풍성히 수확할 것을 기대하며 열심히 일한다는 거예요. 곡식을 떠는 자들은 그로 인해서 함께 풍성히 수확될 그 기쁨을 바라보면서 함께 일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들도 그렇게 거두어들일 곡식을 기대하며 열심히 일하는데 하물며 신령한 것으로 공급하는 그런 목회자가 육적인 것을 거두는 것이 어찌 과한 욕심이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이 교회로부터 생계를 위한 경제적 지원을 받는 것이 어찌 과한 욕심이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부분은요, 그래서 우리가 잘 이해하셔야 돼요. 이 부분을 다른 시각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됩니다. 신령한 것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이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배웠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인지 알 테니 그 역할에 소홀하지 않도록, 그 역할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육적인 것을 지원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권면 안에는요, 기본적으로 성도의 책임이라는 부분도 담겨 있어요. 그러나 더 강조점은 성도의 책임보다 무엇에 있냐면 말씀을 가르치는 자가 말씀을 가르치고 준비하고 가르치는 그 일에 절대 게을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것이 말씀을 가르치는 자의 사명이고 책임감이기 때문에 그것에 소홀해지거나 그것에 가벼워지거나 그것에 게을러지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교회가 그 목회자의, 설교자의 경제적인 부분을 책임져 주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러한 어떤 내용들로 본질로 볼 때 목회자는 교회에서 세금을 받는 게 아니죠. 교회에서 월급을 받는 게 아니라고요. 그렇게 되면 진짜 목회라는 것이 그냥 직업이 되어버리죠. 바울이 교회에서 말씀을 가르치는 자의 이런 권리나 이걸 말할 때는요, 언제나 목회자로서의 그 역할에 충실하기 위함이라고 하는 전제가 깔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장로를 언급할 때 처음에 뭐라고 말해요? 잘 다스리는 장로는. 이 말은 더 쉽게 풀어보면 장로로서의 그 역할을 게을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올바르게 감당하고 있는 장로들은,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들은 어떻게 해요? 배나 존경할 자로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특히 말씀을 맡아 가르치는 사역자들은 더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 역할에 충실할 수 있도록. 이 부분을 조금 더 강조하려고 바울이 비유를 하나 더 드는 게 뭐냐면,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이 비유 또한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한 거예요. 신명기 24장 15절에 보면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 이는 그가 가난함으로 그 품삯을 간절히 바람이라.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지 않게 하라. 그렇지 않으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임이라. 이 말씀들을 바울이 정리해서 지금 계속 인용을 하는 거거든요. 고린도전서 9장 14절에서는요, 이 말씀을 바울이 정리해서 어떻게 인용했냐면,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 여러분, 말씀을 맡은 자들은요, 결국 그 말씀을 전하는 일로 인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 전도자들은 제사장들처럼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통해 생계를 유지하는 것이 옳다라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거예요. 실제로 마태복음 10장 10절에서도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가르쳤냐면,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이게 어떤 의미일까요? 복음 전도자가요, 말씀을 붙잡고 그냥 복음을 위해 일평생을 드린다라고 고백하고 서원했던 그런 목회자들은 세상 걱정에 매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을 삶의 원천으로 삼지 않고 삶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다가 결국 복음에 소홀하게 되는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복음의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너의 삶을 잘 관리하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말씀 사역자들에게 재정을 지원한다는 것은 결국 어떤 의미냐면요, 급여를 준다는 개념이 아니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절대 소홀하지 말고 집중하여서 열심히 연구하고 열심히 정리하여 우리에게 바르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구를 위해 재정적 지원을 하는 것이지, 목회자가 마치 직업인들처럼 난 받는 만큼만 일해 뭐 이런 식의 이해를 갖는다면 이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가 교회에서 사례를 책정하고 받는 이유는 어떻게 하면 많이 받을까 이것이 아니고, 적게 받든 많이 받든 이 공급을 받는 것을 통해서 내가 정말 말씀을 연구하고, 목회자가 말씀을 연구하고 바르게 전하는 일에 부단히도 끊임없이 변함없이 노력하라고 하는 요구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설교자에게 요구할 것은 이거예요. 목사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많든 적든 물질로 지원할 테니 목사님은 철저하게, 더 철저하게 말씀을 연구해서 올바르게 저희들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 요구를 할 권리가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배우는 일이 있어서는요, 목사의 사정을 봐주시면 안 돼요. 여러분, 궁금하면 언제든 연락하고 찾아와서 묻고 또 배울 게 있으면 목사님 좀 가르쳐 주세요라고 요구해야 되는데, 여러분, 그런 요구를 잘 안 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좀 쓸데없는 요구는 할 필요가 없죠. 목사님, 우리 여행 가요. 목사님 뭐 해요? 목사님 뭐 밥 먹어요. 물론 나쁘지 않아요. 목사님 같이 밥 먹어요. 이게 싫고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 그런 요구보다 더 필요한 요구가 뭐라고요? 목사, 이 말씀의 의미를 모르겠어요. 목사님, 성경 이것 좀 알려주세요. 목사님, 우리 성경 공부 좀 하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좀 거꾸로 되는 것 같아요. 성경 공부합시다 하면 한때 열심을 냈던 사람들도 자꾸 한 발짝 뒤로 빼요. 아, 요즘 너무 바빠서요. 아, 요즘 너무 힘들어서요. 요즘 너무 지쳐서요. 여러분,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직장이 아니잖아요. 어떻게 하면 올바르게 말씀을 배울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올바르게 헤아려 알아서 내가 조금 더 성도답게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그걸 위해 목회자가 필요한 것이고 그걸 위해 함께하는 성도들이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수고의 대가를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절대 물질의 욕심을 부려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 균형감을 잘 가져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목사님들 중에는 어느 정도 교회가 규모가 있는 교회 목사님들은 종종 안식년을 갖지요. 안식년이 맥시멈이 기간이 어떻게 돼요? 1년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정말 1년 동안 부목사님들한테 교회를 맡기고 1년 동안 어디를 갔다 와요. 그러니까 어떤 분 그게 좀 부담스러우면 1년에 한 달씩 안식월을 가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 직장으로 생각한다면 이게 말이 돼요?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어떤 직장이 한 7년 이상 일했다고 수고했으니까 1년을 쉬어, 그것도 유급 휴가를 주는 직장이 어디 있습니까? 한 달도 안 돼요, 여러분. 그러려면 직장 그만둬야죠. 무슨 말씀이 이해되세요? 이건 목사들이 안식년, 안식월 갖는 건요, 욕심이에요, 사실. 그런데 이거 이제 잘 들으세요. 그런데도 직장으로 따지면 말도 안 되는 일인데도 교회는요, 할 수 있으면 안식년을 줘요. 할 수 있으면 안식월이라도 준단 말이에요. 이유가 뭐예요? 이유가 왜 안식년을 드리고 왜 안식월을 줄까요? 이유는 한 가지예요. 다녀와서 더 열정적으로, 더 복음에 열심히 식어지지 않고 더 바르게 가르치는 일에 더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이거예요.
그거 아니면 목회자에게 안식년을 줄 이유가 없고 안식월을 줄 이유가 없어요. 직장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자니까 영적으로 좀 지칠 수도 있고 다운될 수 있으니까 그러면 다녀오십시오. 갔다 와서는 그 열정을 더 배로 증가시켜서 더 뜨겁게, 더 올바르게, 더 바르게 가르치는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그런 차원에서 안식년도 허락하고 안식월도 허락하는 거지요. 제가 왜 이 말을 드려요? 저도 안식년 주세요 이걸까요? 네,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혹여나 나중에 저 안식월 좀 주세요 하면 이태희 목사 좀 리프레시가 필요한가 보다 <laughs> 이렇게 여기시고 좀 허락해 주시는 것도 필요하겠죠. 지금 그걸 말씀드리려는 것이 아니고 목회자라고 하는 이 설교자의 역할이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결국은 바르게 준비해서 바르게 가르치는 거예요. 그렇다면 목사의 사명은 바르게 연구하여 바르게 가르치는 거라면 여러분들의 권리는 뭐예요? 잘 가르쳐 주십시오. 더 열심히 가르쳐 주십시오. 이 요구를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단 말이에요. 그 권리를 요구하려고, 목회자에게 요구하려고 그 교회의 환경에 따라 그래도 부족하지 않게 최선을 다해 목회자의 삶을 경제적으로 책임지려고 애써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회자는 물질에 욕심을 부리는 것이 아니고 항상 말씀에만 욕심을 부려야 되는 것이고, 성도들은 그 교회의 형편에 맞게 그래도 궁색하지 않게 지원하려고 노력하면서 목사님 더 가르쳐 주세요. 목사님 이 말씀의 의미가 도대체 뭡니까? 우리에게 말씀을 더 깊이 가르쳐 주십시오라고 끊임없이 요구하는 그 일에 욕심을 부리셔야 된다는 거죠. 말씀의 욕심을 좀 더 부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바르게 알기 위해 여러분 조금 더 욕심을 내주십시오. 삶이 분주한 것 이해합니다. 너무나 바쁘고 빡빡한 일상을 살아가시는 것 이해하지요. 여러분 세상이 녹록지 않다는 것, 저보다 여러분들이 더 현실적으로 경험하기 때문에 그 무거움을 제가 100% 다 헤아려 알 수는 없으나 얼마나 무거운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현실이 무거워도 말씀을 놓치면 그 인생이 자꾸 의미가 없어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빡빡한 현실을 열심으로 살아가고 있는 이 일상이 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어지려면 말씀을 놓치면 안 돼요. 일상이 말씀과 함께 가야 우리의 삶이 가치가 있어지고 또 자녀들의 가치관이 말씀 안에서 올바르게 세워지고 그렇게 같이 성장하는 거거든요. 근데 목회자가 돈에 욕심 부려서 말씀 가르치는 일에 소홀히 여기고 성도들도 너무나 바쁘고 분주하니까 말씀을 바르게 배우는 일에 욕심을 내지 않는다면 교회는 죽어가는 거예요. 목사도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각성해야 돼요.
목사는 절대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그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말씀 안에서 계속 긴장시켜야 되고, 그리고 그 긴장이 경제적인 욕심을 부리느라고 식어지지 않도록 스스로를 늘 채찍질해야 되는 것이고, 성도들은 말씀 붙잡고 일상을 열심히 살아가는 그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자족하는 법을 배우며 살아가시되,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배울까? 조금 더 바르게 배울까? 이건 뭘까? 목사님한테 물어봐서 조금이라도 내가 더 하나라도 더 바르게 배워야지. 이런 욕심을 함께 가져야 된다고. 그러면 교회는 건강해져요. 또 그렇게 함께 욕심을 부리면, 말씀의 욕심을 부리면요, 가정도 건강해져요. 말씀을 놓치면 함께 죽습니다. 말씀을 붙잡으면 함께 삽니다. 이것이 배나 존경할 자로 알라라고 하는 말씀에 담긴 핵심이에요, 여러분. 돈 많이 주란 얘기 아니라고요. 말씀에 욕심을 부리면 함께 살아요. 말씀을 소홀히 하면 함께 죽어요. 여러분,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말씀에 함께 욕심을 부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